이백팔십 방향 차 소리. 버기랑 트럭. 한번 요 근처에 자리 잡- 잡아.
야, 우리 뒤! 이십오! 원통! 둘.
체크. 쏘지마. 아, 쏘지마 제발. 아, 개새끼들아. 나이스 기절.
내가 먼저 쏘면 되지 그럼. 붙어본다.
응. 나 각 벌릴게.
연막 쪽.
너무 무리하게 붙지마. 나이스.
하나 더 깔게요.
뒤에서 쐈어.
못 도와줘.
무빙, 무빙. 넘어가요? 살았고요.
나이스.
둘 다 사망.
응.
오, 뭐야. 프라이팬 맞아서 살았다.